며칠 전 오랜만에 찍은 손주와의 사진을 보며 한참을 멍하니 들여다봤습니다. 어머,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지? 문득 젊었을 때 찍은 사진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하며 마음 한켠이 묘하게 아려왔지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백화점 화장품 코너를 지날 때면 은근히 발걸음이 멈춰지고 거울 앞에서 주름을 펴보려 손끝으로 살짝 당겨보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요즘 좀 피곤해 보이세요. 아, 할머니는 이제 집에서 쉬세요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겉으론 웃어넘기지만 속상한 마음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특히 요즘처럼 젊음이 미덕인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TV를 켜면 70대에도 30대처럼 보이는 연예인들이 나오고 SNS에는 나이 들어서도 완벽한 몸매를 자랑하는 사람들의 사진이 넘쳐납니다. 문득 서글퍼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지요. 그러다 얼마 전 우리 아파트 경로당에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팔순이 넘으셨다는데 환한 미소로 장기를 가르쳐 주시며 농담을 건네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인데도 왜 이렇게 아름다워 보이실까 궁금했습니다. 또 저희 동네 공원에서 매일 아침 태극권을 하시는 할아버지도 계세요. 허리가 살짝 굽으셨지만 당당하고 편안한 표정으로 매일 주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이분들 곁에만 가면 절로 웃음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분들에겐 특별한 비결이 있었습니다. 값비싼 화장품도 무리한 운동도 아닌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소소한 습관들이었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동네 인기 많으신 어르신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세월이 흘러도 아름다운 사람들의 특별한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손쉬운 방법들이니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 여러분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실 거예요. 우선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마다 경로당에서 뵙는 할머니는 팔순이 넘으셨지만 주변 사람들은 항상 할머니는 어쩜 그리 젊어 보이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처음엔 저도 단순히 타고난 피부나 유전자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젊음은 단순히 외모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표정에 있었습니다. 심리학자 폴 에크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짓는 표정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얼굴 근육과 피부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평소 지었던 표정이 얼굴에 그대로 새겨진다고 하네요. 김 할머니는 매일 아침 5분 표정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거울 앞에서 입 모양으로 아에이오를 천천히 발음하며 얼굴 근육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볼을 부풀렸다가 오므리기를 5번씩 반복하시죠. 그러고 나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환하게 10초간 웃는 것으로 마무리하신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워졌어요. 아침부터 기분도 덩달아 좋아지더라고요. 더욱 놀라운 것은 과학적 연구 결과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진은 긍정적인 표정을 짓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감소하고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성장 호르몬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김 할머니는 하루 종일 찡그리고 있으면 그 모습이 얼굴에 새겨진다며 의식적으로라도 입꼬리를 살짝 올리는 연습을 하라고 조언하십니다. 두 번째 비밀은 자세입니다. 매일 아침 공원을 걸으시는 이상철 할아버지의 경우 젊었을 때 허리 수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분을 보면 누구보다 당당한 걸음걸이를 가지고 계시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벽 스트레칭을 하신다고 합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10번씩 반복하고 벽에 기대어 선 자세로 천천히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5번 정도 하시죠. 걸을 때도 특별한 비결이 있는데요. 시선을 15도 정도 위로 향하게 하고 어깨를 살짝 뒤로 젖히는 것을 의식하면서 걷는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바른 자세는 단순히 겉모습뿐만 아니라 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허리를 펴고 걸을 때는 자신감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증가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감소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허리가 아팠지만 하루 5분씩만 꾸준히 하니 이제는 허리 통증도 사라졌어요. 세 번째 비밀은 수면 습관입니다. 우리 아파트 3동에 사시는 박명자 할머니는 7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피부가 참 고와 주변 분들의 부러움을 사고 계세요. 할머니의 수면 습관은 매우 체계적입니다. 저녁 8시부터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8시 30분에 따뜻한 우유를 마신 뒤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신다고 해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 족욕을 하는 것이 숙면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데 37도에서 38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10분 정도 발을 담그고 있으면 깊은 잠을 잘 수 있다고 합니다. 수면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의 수면이 가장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시간대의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분비되어 피부 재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는 거죠. 잠들기 전에는 항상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3번 되뇌어요. 그러면 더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네 번째 비밀은 식습관입니다. 경로당에서 만나는 최영희 할머니는 늘 건강한 혈색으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시는데요. 할머니만의 특별한 식사 원칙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반드시 따뜻한 현미밥과 된장국을 드시고 삶은 계란 한 개와 제철 나물을 꼭 챙기신다고 해요. 나물을 무칠 때는 참기름을 넉넉히 둘러요. 나이 들수록 좋은 기름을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점심에는 단백질 위주로 특히 등푸른 생선이나 두부를 즐겨 드신다고 합니다. 저녁은 7시 이전에 가볍게 드시되 식후에는 제철 과일 한 개를 꼭 드신답니다. 간식도 철저한 원칙이 있으신데요. 오전에는 견과류 한 줌 호두나 아몬드 5에서 6알 정도, 오후에는 과일을 드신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다이어트 한다고 이것저것 안 먹었는데 지금은 제철 음식을 골고루 먹으려고 해요. 특히 아침밥은 꼭 챙겨 먹어요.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50대 이후에는 단백질과 항산화 영양소의 섭취가 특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약이나 영양제도 좋지만 새끼 제때 잘 먹는 것보다 좋은 건 없어요 라고 강조하십니다. 다섯 번째는 마음가짐입니다. 이웃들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로 통하는 정미숙 할머니는 매일 저녁 특별한 감사 일기를 쓰신다고 해요. 하루를 정리하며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기록하는데요. 오늘 보고 감사한 것, 오늘 듣고 감사한 것, 오늘 느끼고 감사한 것. 이렇게 각각 한 가지씩은 꼭 찾아서 적으신답니다. 처음에는 매일 쓸 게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누어 생각하다 보니 감사할 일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요즘은 하루 종일 이거 오늘 일기에 써야지 하면서 좋은 일들만 눈에 들어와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관계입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은 매일 아침 7시에 공원에 모여 함께 운동을 합니다. 리더 역할을 하시는 김영수 할아버지는 특별한 소통 운동을 만드셨는데요.
태극권을 하면서 서로 안부를 물으며 대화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운동하면서 어제 저녁 맛있게 드셨어요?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이렇게 서로 묻고 답하다 보면 운동도 되고 정도 쌓이고 일석이조죠. 모임이 끝나면 15분 정도 함께 걸으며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때 중요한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불평하지 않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아픈데 이야기, 힘든 이야기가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부러 좋은 일들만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 서로 얼굴도 더 밝아지고 만나는 시간이 더 즐거워졌죠. 일곱 번째는 취미 생활입니다. 매주 수채화 교실에 다니시는 이명숙 할머니의 방법이 특별한데요. 그림 실력과 상관없이 매일 한 가지씩 그림을 그리신답니다. 창밖에 보이는 나무 한 그루, 식탁에 놓인 과일 하나, 손자가 준 장난감. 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10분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30분씩 그림을 그리는데 이 시간만큼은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사랑입니다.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건네는 따뜻한 인사입니다. 오늘도 참 좋아 보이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런 식으로 자신을 다독이는 말을 한마디씩 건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쑥스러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작은 습관이 하루를 밝게 만들어요. 이런 비결들은 어느 하나 특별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이러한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그리고 즐겁게 실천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지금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시작해보세요. 김순자 할머니처럼 자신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보는 것부터요. 어색하고 쑥스러우시다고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만난 모든 분들도 처음에는 그러셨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 작은 시도가 지금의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혹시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수채화를 시작하신 이명숙 할머니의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인생은 마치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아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랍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많은 여백이 남아 있습니다. 그 여백을 어떤 색으로 채워나갈지는 오늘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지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 겪어온 시간들이 모두 우리를 빛나게 만드는 보석이 되었으니까요. 그동안 잊고 있었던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꼭 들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비결이나 도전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것이 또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이 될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변화의 마법이 시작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